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샤인 댄스 티비 구독자 여러분, 김경호입니다.
네. 아, 네.
네.
오늘은 뭐 배울 거죠?
네, 저번에 natural turn을 연결해서요. 오늘 좀 natural turn, 그 다음 좀 reverse turn.
아,
그러니까 natural turn 일, 이, 삼, 사, 오, 육, reverse turn 일, 이, 삼, 사, 오, 육 요거 할 거고요.
아, 네. 아, 예.
이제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좀 필요한 거, 그러니까 음, 스텝을 하기 전에 필요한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예, 예, 예. 아, 기본이 되는 건 진짜 많이 해놔야 춤이 예쁘기 때문에, 예.
네.
어떤 거죠?
어, 일단 저희가 이게 같이 이렇게 붙어서 춤을 추시잖아요. 그 붙어서 춤을 추기 때문에, 예, 일단 저희가 선행하는 사람이 있고요, 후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네네네네. 홀드해서, 예.
그러니까 먼저, 먼저 출발하는 사람이 있고 좀 뒤늦게 출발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네네네. 아하. 아, 홀드 했을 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리드하고 팔로우가, 라틴에서는 전진하는 사람이 선행을 한다고 알고 있는데,
네, 맞아요. 스탠다드도 맞아요.
아, 그러니까, 예, 전, 이건 남자, 여자 뭐 구분 짓는 게 아니라, 전진하는 사람이 라틴에서는, 예,
예. 예, 예. 그 전체적인 리드는 남자가 다 하거든요.
리드, 음, 음, 음.
전체적인 리드는 남자가 다 하는데 이게 타이밍상 약간 전진할 때랑 후진할 때랑 타이밍이 약간 틀려요.
네네네네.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전진하실 때는 약간 반박자 빠르게 이렇게 나가게 되죠.
음, 음, 음.
그리고 후진하실 때는 이제 정박자에 맞춰서 이렇게 가시게 돼요.
아, 그러니까 전진, 어, 리드하는 사람이 약간 좀, 아, 조금 먼저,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전진할 때랑 후진할 때랑 이제 이게 자, 타이밍이 잘 맞으셔야 서로 이렇게 편안하게 추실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네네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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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조금 이제 이론적인 걸 좀 먼저 설명해 드리면, 저랑 이제 홀드를 하셨잖아요.
<laughs> 네. 네네네.
홀드를 하셨으면, 예, 예, 홀드를 하셨으면, 만약에 이제 제가 뒤로 가는 게, 뒤로 가는 사람이 빨리 가시잖아요.
네네네. 아유, 어떡하지?
그러면 이렇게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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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기게 되네요.
예, 예, 예.
예, 예, 땡기게 되네, 땡기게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깜짝이야.
예.
예.
그래서 이제 전진하는 사람은 조금 이렇게 빨리 나오셔도 상관이 없는데, 근데 후진하, 그렇죠.
예, 예, 예. 아, 후진하는 사람이 빨리 가면 안 되네요.
후진하는 사람이 빨리 가버리시면은 이제 상대방을 자꾸 끌고 가-, 다니게 되죠.
아, 아. 음, 음, 음. 전진하는 사람이 좀 미- 이렇게 푸시, 이렇게 밀, 밀어야 되는데, 후진하는 사람이. 아, 네네, 알겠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좀 하기가 힘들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후진하는 사람은 항상 전진하는 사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거를 조금 느끼면서 이렇게 항상 하셔야지 좋아요.
예. 음, 음, 리드를 받고 같이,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타이밍이 이제 틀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거를 맞춰서 한다고 생각하셔야 좀 더 편안하게 이렇게 추실 수가 있어요.
예, 예. 음, 음, 음.
예.
네네네네네.
자, 그래서 그냥 스퀘어 박스만 좀 설명해 하드 스퀘어 박스로 조금 하면, 자, 이렇게 돼 있죠?
네네네.
그러면은 제가 체중이 나오면 하나, 둘, 셋 됐죠? 그럼 이제 미아쌤이 이제 체중이 나오면 제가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가시게 되죠.
아, 그 다음은, 어, 지- 예.
하나, 둘, 셋.
요, 요번엔 제가 이제 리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빨리 가거나, 예, 그렇죠.
아, 빨리 가면 안 돼. 제가 리드 할게요.
예, 예.
<laughs> 이때는 제가 밀고 가는 느낌?
네, 하나, 둘, 셋. 그렇죠.
음. 아, 스케일 박스일 때도 서, 이렇게 리드가 바뀐다는 거.
둘, 셋. 예, 예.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리드가 스케일 박스 하실 때 남자가 다 하는 게 아니라, 예, 저, 여성도 이렇게 전진할 때, 여성도 전진할 때는 여성이 이제 이게, 이게 좀 푸시한다는 느낌으로 움직이셔야 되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방법이 있는데요.
음.
자, 이렇게 손이 있거나 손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이거를 내가, 내가 이렇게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푸시한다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이 상태에서 하시면 좋아요.
아하, 아하. 예, 예. 떨어지지 않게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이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제가, 예, 이번엔 기다렸다가, 이번엔 제가 좀 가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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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제 손에서 이렇게 손바닥을 대고 하긴 하는데, 이제 서로 조금 이제 느끼셔야 될 게 뭐냐면 상대방의 체중, 상대방의 체중이 나오고 있는지 없는지 이제 그거를 느끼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셔야 좋아요.
네네. 음, 음. 음. 음, 음, 음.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그거 꼭 명심하시고 홀드해서, 예, 예. <laughs> 주시기 바랄게요.
네, 예.
예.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 느끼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뒤로 가시죠.
느끼고, <laughs> 느끼고.
예, 느, 자, 이제 이렇게 하면 또 안 좋아요. 뭐가 안 좋냐면, 자, 느낀다고, 자, 나와보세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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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다, 어, 어.
이렇게 하면 지금, <laughs> 예, 이게 이렇게 있으면 막 이렇게 가만히 있으시잖아요.
아, 그렇게, 그, 그 정도로 느끼면 안 되는 <laughs> 예.
그러면, 예, 예.
아, 아, 너무, 안 돼요, 그거는.
그래서 약간 이게, 어, 타이밍이 빨라도 무거워지고요.
예, 예.
타이밍이 느려도 무거워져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를 느낄 때 내 체중을 무겁게 느끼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가볍게, 여기가 가벼워져 있는 상태에서 하나, 둘, 셋.
가볍게. 음,
가벼워져 있는 상태 가볍게 느끼시는 게 좋아요. 이거를 빨리 간다거나 아니면 그냥 밀어버린다거나 이렇게 하시면 별로 안 좋고요.
음. 예, 예, 예.
그냥 가볍게.
네네네, 가볍게.
그래서 예, 이렇게 손가락만 대고 하셔도 네.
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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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손가락 하나 갖고도 서로가 이렇게, 예, 텐션을 주고받을 수 있, 있, 그런 게 이제 거의 호흡으로 하는 거겠죠? 네, 호흡으로, 예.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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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그래서 요거 연습하시면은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서로 두 분의 호흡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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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